학교 폐쇄 실태와 해법을 찾아보는 연속 보도입니다. 도심 외곽 지역에는 학생 수가 적어 문을 닫는 학교들이 많은데 울산의 한 마을에 자연에 특화된 교육을 내세워 폐교 위기에서 벗어난 학교가 있습니다. 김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심에서 20km 이상 떨어진 고헌산 자락에 위치한 소호분교. 학교 운동장에는 학생들이 씨를 뿌려 일군 텃밭이 보입니다. 이곳 학생들은 봄에는 토마토와 상추를, 겨울에는 배추와 무를 심으며 자연을 느끼고 배웁니다.
이거 하나 뜯어 먹어볼래? 야, 뭔 소리야.
쉬는 시간에는 운동장으로 나와 나무 기둥에 설치한 밧줄에 몸을 맡기는 학생들.
느티나무가 엄청 크고 낙엽이 많아서 낙엽 뿌리고 재밌게 놀고.
10년 전 학생이 없어 폐교가 논의됐던 학교지만 자연을 벗삼은 교육을 강화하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이 마을에는 학교와 연계한 산골 유학센터가 들어섰고 농사짓기, 숲속 반딧불이 체험 등 생태 프로그램이 자리 잡았습니다. 전교생이 10명 이하로 폐교 위기에 처했던 이 학교는 학생 수가 꾸준히 늘어 지금은 45명입니다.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나려는 인천과 부산 등 대도시 학생들도 이곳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공동체 생활하면서 어울려 지내기를 바라고, 그리고 서로 뭐 협력할 수 있고 그다음에 배려할 수 있고 뭐 이런 어떤 사회성 이런 것들이 성장하는 게 쭉쭉 보이거든요.
도심에서 누릴 수 없는 자연에 특화된 교육을 강점으로 내세운 소호분교. 학생 수가 점점 줄어드는 위기 상황에서 자구책을 마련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